아! 아, 됐네.
어, 들어와.
뭐가 이렇게 오래 걸려?
키가 왔구나.
우리 키회원님이 사실 저 이제 유일한 이웃 사촌이고.
아, 그렇구나.
제가 오늘 병원을 가는데 데려다 주겠다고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하죠. 아니, 키, 키회원님이 저 병원 간다 그러니까 병원 데려다 준다고.
아이. 오.
아, 여기, 여기다 조림하면 되겠다.
뭐, 뭐 하려고?
아니, 이거 병어가 제철이잖아.
병어?
야, 병어를 가져왔어?
어.
그러니까. 진짜 잘하는 병어 신선한 거 보소. 어머나, 이거 뭐야, 이거?
아, 얘가 병어구나.
야, 어디서 갖고 왔냐, 이거?
아유, 좀만 기다려.
야, 좋다, 야.
해줄 테니까. 무가 맛있잖아, 그지?
무가 맛있지? 아, 찜을 하려고.
병어 찜으로 하려고?
그냥 자, 자작하게 해가지고 할게, 그냥.
야, 기범이는 병어찜을 할 줄 안단 말이야?
잘하더라고. 레, 레시피도 안 보고. 너무 좋아합니다.
나도 너무 좋아하지. 됐어, 이것만 하면 돼. 다 했어.
아, 잘하더라.
딱이다.
또 요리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어.
아, 얘 요리, 요리 잘해.
그러니까 기범이한테 요리 배워야 돼, 진짜.
어,
형이랑 나랑 같이 한번 배워야 돼.
얘를 곱게 갈아야 되거든.
뭘 넣는 거야?
전복 내장.
어머, 어머.
밥솥.
우와.
전복 솥밥.
아.
자, 밥 안 쳐야 되니까.
아.
전복 솥밥에 내장 안 들어가면 그 솥밥 아니에요.
솥밥이 만들기 쉽지 않잖아.
전기밥솥하고는 다르니까 자동으로 안 되니까 내가 이제 불을 조절해야 되고 뜸을 들여야 되니까.
어.
아우, 고소한 냄새 이거.
아유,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지.
자, 그러면 얘를
아유, 내가 너무 좋아.
근데 저거를 무슨 저렇게 뚝딱 만드냐, 라면 끓이듯이?
얘네가 물이 다 나오잖아, 어차피.
그치. 물 좀만 넣어도 돼, 찜이라.
한 삼백 밀리리터 넣어봐.
아, 야, 저, 저거 병어 맛있겠다.
배고프다.
배고프지?
어, 나도 모르게. 아유.
금방 해줄게.
손, 그러니까 다 요리들이 손이 많이 가는 요리들을 해놨어.
아니, 그리고 재료가 감동이야.
그러니까요.
버터가 좋네.
몸에 좋은 거.
야, 맛있겠다.
그지?
응.
지금 은행을 볶아서 넣어버리자.
너무 맛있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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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은행도 있어.
은행을 가져왔어?
에.
맛있겠다. 맛있겠다, 진짜.
이게 무슨 호산이 오늘이 생일이다, 야.
<gasps> 어메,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저런 이웃사촌이 어딨냐.
그러니까. 미쳤다.
그래서 이 두 개만 있어도 되지 뭐, 사실.
그러면 반찬 아무것도 필요 없지. 병어찜 진짜 오랜만에.
생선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오늘은 생선찜이다.
대박. 야, 장난 아니야.
그래?
어. 살 좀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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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얘 좀 봐, 얘 좀 봐.
저거 엄청 부드러운데.
잘 먹을게.
와, 이거 진짜, 근데 양이 진짜 많아. 이거 사 인분 기준으로 한 거니까. 아, 너무 맛있지.
아, 무 대박이다. 음. 국물에 비벼 먹었지.
비벼서 잡숴봐.
어, 맛있다.
뭐야, 내 아들 같냐, 쟤. 너무 잘했다.
어, 약간 우렁각시 같아.
이제 우렁각시.
너무 잘했는데, 양념을?
밥 먹고 사라질 것 같아.
맛있어?
음, 우리 엄마도 그렇게.
씨, 없어질 것 같아.
누나 그리고 저기 뭐야 노란 냉장고에 짜잘한 반찬 같은 거 없을 것 같아서 내가 넣어놨어.
어. 반찬? 웬 반찬?
어. 그 반찬 가게 내 것도 사면서 누나 것도 샀어.
아유, 진짜
아유, 착해라.
됐어.
괜찮은데.
안에 안에 써놨으니까 맛있게 드셔요.
아유, 세상에나. 고마워. 예.
나 갈게 누나.
내가 다 나으면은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
어. 그래, 나중에 봐.
알았어. 어, 조심히 가고.
재활 잘하고 누나.
어, 연습 잘해.
음, 바이.
고마워.
안녕. 저 가, 갖고 와야 되는데. 아, 어떻게 쓰는 거더라?
소세지 무생채. 어머나, 세상에 이게 뭔 일이요. 응? 이렇게 많이 갖다 줬어?
어머머.
편지도?
아, 뭐야, 이게 감동쟁이.
뭐야, 이거.
혼자란 생각은 하지 마요.
음.
뒤돌아봐요.
어머머머.
자신이니까 먹고 싶은 거.
눈물 나는데. 어머.
어,
늘 있잖아요. 힘들어 마요.
어, 감동받아.
그때는 감동 두 배야.
어, 그 눈물 났어.
눈물 젖은 밥을 먹었구나 그래서.
그래, 재활할 때도 안 울었는데. 원래도 키가 정이 많고 애가 따뜻하니까 이렇게 잘 챙겨주고 하는데 이게 아예 아프고 나니까 혼자 있으면 서럽거든요. 어, 오늘은 진짜 너무 고맙고 또 미안하고 막 울컥하더라고 막 진짜. 기범이 앞으로 내가 잘할게. 사랑한다 진짜. 내가 잘할게.